수고하셨습니다.
저만 있으면 된다 그랬거든요.
저 이따 세영이 전화번호 받아와.
<laughs>
그거는 좀.
전화 바꿀 거야.
아, 근데요.
네.
저는 좀 약간 이런 기본적인 거 말고 사실 약간 저는 좀 격한 거 좋아하거든요.
아, 격한 거.
그러니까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필살기, 약간 궁극기, 필살기 이런 게
한 번에 끝날 필살기.
와.
저는 좀 궁금해요.
아,
아니 뭐 이렇게 대전에서 이렇게 뭐 싸우는 거나 뭐 격파 이런 종류 있잖아요.
격파.
네.
발음이 대전이 뭐야?
네?
대전이야, 대전이야.
아, 대련, 대련.
대련, 대련.
대련.
대전은 저기 충청남도 거기.
<laughs> 대전.
대전.
저희 멤버 금조가 또 생긴 건 또 약간 이렇게 여성스럽고 귀엽게 생겼어도 또 약간 이렇게
네. 네. 아무도 공감 안 해주세요.
<laughs> 계속 해봐, 계속
완전 공감하고 있어.
네.
해봐. 그런데
격하고 막 격렬하고,
네.
격렬하고 무섭고.
네.
무섭고, 막 이런 걸 좋아해요.
저희 오늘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한 방에 그냥
한 방에 보내려고 필살기.
필살기. 막 이런 거 기대하고 온 거예요.
필살기 한번 기대하고.
근데 좀 약간 차분해서 지금 좀 약간 실망한.
네.
그러면 좀 확실한 필살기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저 공수도의 필살기.
공수도의 필살기.
공수도의 필살기.
공수도 필살기 정말 많습니다. 공수도는 뭐 흔히 일격 필살.
일격 필살.
그러니까 한 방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좀 전에 하신 주먹 지르기 이런 것도 명치나 급소를 힘을 실어서 때려서 한 방에 상대를 제압하는 건데요.
그렇구나.
네, 그렇죠, 그렇죠.
원체.
네.
원체.
원체.
지방산이?
저 이거 사투리예요?
원체가 서울말인가?
티내지 말라 그랬지. 오늘 티내지 말라 그랬지 여기 와서.
어디요? 어디요? 저기 어디요?
저 대구 사람이에요.
대구요?
네, 대구 사람. 네.
그래, 원체.
오늘 아침 샌드위치 먹고 왔거든요.
<laughs> 샌드위치?
오늘 샌드위치 먹고 예, 샌드위치 먹고 와가지고.
난 오늘 살라면 먹고 왔어.
예, 샌드위치 먹고.
그러면 가장 파워 있는 발차기죠.
파워 있는 거, 예.
파워의 발차기.
아.
네, 발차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안녕. 이따 보장.
제가 보여드릴 발차기는 뒤차기입니다. 뒤차기.
뒤차기.
네. 뒤차기. 아, 세 장만 갖고 오세요.
아니야.
작아지시지 마세요.
아, 한 장 더, 한 장 더, 한 장 더, 한 장 더, 한 장 더. 네, 한 장 더. 네, 한 장 더. 뭐 이렇게 박수 치고 그러면 한 장 더 하려고 그랬는데.
오.
다섯 장.
두 장.
네, 다섯 장, 한 장 더.
우와.
진짜요?
네, 보고 계신 분들이 있으니까.
자, 다 같이 한 장 더, 한 장 더.
아니, 없어. 준비 하나씩 해야 되니까. 더 이상 안 돼. 하나씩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다섯 장만.
아, 해야 되나요? 우리 하려고 이거 하는 거야.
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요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오, 무서운데?
아, 조금만 높여주세요. 네. 하겠습니다.
잠깐요, 잠깐.
소리!
아니.
아, 60초 후인가요?
60초가 아니고.
네.
아니 보여주고 어떻게 하는 걸 보여주고 때려야지.
그런가요?
그냥 데려와서 막 때리는 안 되죠.
아, 우리 급해가지고.
아, 그 뭐야?
이거 급살을 할 뻔했습니다.
사부님 그리고 말씀하실 때 예고 좀 해주세요.
알았어, 예고.
저
자, 예고! 됐어.
예.
자, 알았어요. 예고.
깜짝이야.
아, 그러면 격파를 하기 전에 네, 그죠.
어떻게 하는 건지를 네.
몸빵. 몸빵.
몸빵.
예,
바뀌었네요.
몸빵은 저 친구 아닌가요? 바꾸세요.
전문가.
한 번 가면 끝까지 가는 거야 우리는.
네, 알겠습니다.
바꾸고 그런 거 없어요.
네, 허리손.
네.
네, 여기 허리손 이렇게 이쁘게. 네.
상대의
복부.
복부를 향해서입니다. 특히 요 기술은요, 사실은 우리가 이제 키 큰 사람들이 요새 많잖아요.
그쵸.
네.
키가 큰 사람들도 작은 사람이 한 번에 제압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기술입니다.
<laughs>
예. 특히 이 복부는 힘이 실리면 순간적으로 숨을 쉴 수 없는 정지 상태가 오죠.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덩치 큰 사람들 얼굴 암만 때려봐야
그쵸, 그쵸, 그쵸.
네.
꿀떡도 안 합니다.
꿀떡.
아.
네, 꿀떡.
예, 꿀떡.
네, 꿀떡.
네, 예.
네.
맛있겠다.
오늘 드셨잖아요.
그렇죠.
아까 저기 있던데.
근데 모든
아까 드셨잖아요.
그거 드시고 체하신 거예요?
다시는 안 먹으려고.
사람들이 덩치가 크거나 작거나 숨을 쉴 수 없으면 고통스럽습니다.
다시는 안 먹어. 제가 오늘 숨을 못 쉬었어요. 아까 떡을 먹고 체해가지고 이거 방송 하기 전에 죽을 뻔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사실은 오늘
그러니까 다시는 제가 이제 꿀떡, 개떡, 찰떡, 인절미 송편 안 먹으려고. 네, 일곱 색깔 무지개떡 안 먹으려고요.
<laughs> 네.
네.
그래서 뒤차기인데요. 상대가 들어오는 힘과 내가 기다리고 있다가
네. 근데 이게 등치 큰 사람, 등치 작은 사람이 큰 사람을 이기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 등치가 더 커.
<laughs> 그런가요?
등치가 더 커.
네.
아니 좀 바꿀 수가 없나요? 좀 등치 큰 사람이.
아, 저기 등치 큰 사람이 한 분 계신데, 예.
네. 아니 애가 괜찮니? 너 괜찮은 거지? 아, 애가 불쌍해 보여. 네. 한번 보여주세요.
우리 좀 그런 큰 사람으로 모실까요?
있나요?
네.
네, 한번 보여주세요.
네, 무라야마사.
큰 사람.
네.
이게 발이 안 닿거나 뭐 이래도 전혀 상관없는 건가요? 지금 뭐 댓글에도 물어보시고 하셔가지고
아니, 발이 닿아야죠. 직접 차야
발이 다
닿아야 돼요?
됩니다. 직접 차야 됩니다.
아, 뭐, 아니 공중부양,
아니 안 닿으면 어떡합니까?
네.
아, 그래요?
공중부양이야? <laughs> 아니 공중부양이야?
네. 상대의 복부를 향해서 하는 겁니다. 상대의 복부를 향해서.
아, 아니, 소개를 해주시고 해야지.
아!
뭐 데리고서 그렇게. 예.
제 몸빵 2번입니다.
몸빵 2번.
몸빵이.
네.
<laughs> 네.
네.
저희 체육관에서 운동하고 있는 일본 사람이에요.
아.
이름을 말씀해 줘요.
아.
Name.
나마이와.
아, 예.
와.
네. 자, 공격을 했을 때 상대방의 힘을 이용해서 들어올 때 제가 돌아서 상대를 확인하고 팔을 펴서 차는 동작입니다.
아,
네.
뒤로 차는 거구나.
뒤가 보이나요?
<laughs> 네, 뒤차기입니다.
그 뒤차기잖아. 뒤차기.
뒤차기. 그러니까 아까 우리 좀 전에 했던 앞차고 치는 기술도 물론 이제 데미지는 있겠지만
네.
네.
상대 들어오는 힘과 제가 돌아가는 회전력을 이용해서 더 강하게
강하게.
회전, 회전.
제압할 수 있죠. 예. 그러니까 우리 여자분들도
아.
네.
돌아서 찰 수 있다면, 아, 그렇죠.
아, 도는 건 잘해요. 도는 건 잘해요.
아.
찰 수 있다면 훨씬 강한 힘을 낼 수 있죠.
네, 네, 도는 건 잘해요.
네. 그리고 특히나 남자들이 달려오는 이런 게 있잖아요.
어. 네.
네.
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 힘을 이용하면 내 힘보다 상대 힘을 더 이용해서 파워를 증강시킬 수 있습니다.
아,
와, 멋있다.
네. 그런 원리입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예.
돌려차기. 아, 뒤돌려차기.
아, 뒤돌려차기, 뒤차기, 뒤차기입니다.
뒤돌려차기. 뒤차기. 뒤차기.
네, 이거 세게 차야 되니까 이제 송판으로.
자. 아니, 아, 세게 차야 되나요?
네, 세게 차야 되니까.
아.
네.
이제 이게 사람이라고 생각을
그렇죠.
사람의 배나
하는 거죠.
자, 제가 여기서 찰 때 제자리에서 차는 것이 아니고 상대에 들어오는 힘과 제가 앞으로 나가는 힘이 있어서 동시에 <clears throat> 아이!
그렇죠.
어. 어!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그러면 저희가 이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그렇죠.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네, 배워보고.
네.
자, 어떻게 자세를 잡고.
네, 자세를 잡고.
앞에 보시고 여기 하고 앞에 좀 나와서 이렇게 가르쳐 주셔야 되니까.
네.
그렇죠. 예.
네.
한번 자세를 왼발이 앞으로.
자세를 잡으시고. 네. 오른발잡이들은 오른발이 뒤로, 왼발을 쓰시는 분은 왼발이 뒤로 놓으시면 편하신 대로.
네.
네. 되셨죠?
오른손잡이인데 오른발잡이.
난 양발잡이.
네.
양발잡이.
오른손으로 오른발을 잡으시는 게 오른발 잡입니다.
그러면 오른발잡이.
그렇죠. 네.
어.
계단 올라갈 때 첫 발이
왜, 뭔지 몰라, 아직 몰라? 19년 살면서 내가 오른발잡이지 왼발잡이지 몰라?
오른발잡이인 것 같아요.
오른발잡이지.
계단 올라갈 때 첫 발. 이게 잡이라요.
그래?
예.
넌 헷갈리네.
<laughs> 자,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여기서 첫 번째 동작은
네.
뒤꿈치를 들고 축을 이용해서 방향을 그렇죠.
들고.
엉덩이를 상대방 쪽으로 오게 하죠.
돌리고.
그와 동시에 머리가 돌아가서 상대방이 어디 있는 시선을 확인해야 됩니다.
확인하고.
네, 물론 이게 이제 구분 동작으로 하니까 이렇게 걸리는 건데 순간이죠, 순간.
네. 그렇죠.
아,
순간이죠. 예, 구분 동작을 네.
예. 구분 동작을 먼저 가르쳐 주시고 나서. 예.
네. 자, 첫 번째에서 하나, 시선까지 그다음에 차려는 발을 닭이 반대쪽 무릎 바짝 붙입니다.
하나 가고. 네, 바짝.
바짝 이렇게.
바짝.
틈이 없게.
아이고.
그 다음에 일자로 뻗어주시면 됩니다.
쫙.
그렇죠.
오.
네.
네.
그 다음 중요한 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할 때마다 소리가 나요.
저는 약간 힘을 내면서 소리를.
뭘 할 때마다.
네. 중요한 거는 발끝이 아니고 발 뒤꿈치 쪽으로.
네. 뒤꿈치로.
발 뒤꿈치 쪽으로.
이렇게 찍는 건가?
그렇죠. 발 그렇죠. 네.
이거 멋있죠?
잘하는 거 처음 봤어요.
예, 그렇죠.
네.
예. 할 때 보세요.
네. 네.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다시 한번 준비.
준비.
준비. 하나 한번 돕니다. 하나.
하나.
시선 확인하고 발 붙이고 쭉 뻗어주세요.
하나. 발 붙이고.
셋.
셋. 야. 왜요?
아, 잠깐만, 나 고개를 안 봤어.
아, 이렇게요?
아니. 적은 앞에 있어. 어이씨. 적은 앞에 있어. 적은 앞에 있어.
중요합니다. 시선 확인. 어디를 찰지 봐야 되는데 왔어?
그러니까.
그래, 찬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고개 안 봤네?
네가 와서 맞아라. 네가 와서 맞아라. 나는 뻗을 테니 네가 와서 맞아라.
네.
나 여기 있다. 와라.
네가 갖다 대라.
네. 그래서 요 동작을 한 번만 더 해보고 한 명씩 격파를 네, 타겟을 이용해서 해봐야 됩니다.
자석이 있나 봐, 자석. 그러니까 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준비하시고 자, 하나의 뒤로 돕니다. 하나.
하나.
됐죠? 그렇죠. 시선 확인.
확인.
둘, 무릎 붙이고 뻗어주세요.
붙이고 뻗어.
셋. 팍.
그렇죠.
예.
이제 된 거 같죠?
자, 포인트 하나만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됐지? 포인트.
자, 여기서 돌아서 찾는데
포인트.
네.
내가 앞으로 쏟아지면 파워가 전달이 앞쪽으로 가죠. 상대한테 가지 않고.
네.
그래서 찬 후에는 내 몸이 자연적으로 앞쪽으로 가야 됩니다. 네, 그래야 파워가 전달이 돼요. 확실하게.
아, 세연이 뒤로 갖다 앞으로 가는데.
아니. 차고 나서 이거 아닌데? 이러고 이거 아닌데?
갈까 말까.
네, 되시겠죠?
네.
네, 한번 그러면 한 명씩 격파.
한 명씩. 아니 뭐 한 번씩 허공에다가 한 번 하고.
한 번씩 해보고.
아, 예.
네, 허공에다 한번 하고.
네, 해보겠습니다.